센터장님들 안녕하세요. 스마일시니어의 요보사랑 원터치 구인 기능을 만든 박지훈 PM입니다. 요양보호사님 구인을 위해 여기저기 팩스도 보내시고 온라인상에 뿌리시고 주변 지인에게도 물어보고 센터 업무도 너무 많은데 여기저기 공고 등록하시느라 너무 번거로우시죠? 이런 번거로움은 이제 그만! 한 곳에만 공고를 등록하면 자동으로 여기저기 뿌려지는 획기적인 기능, 요보사랑의 원터치 구인 기능을 지금 바로 1분 안에 소개해드릴게요. 스마일시니어에서 제공하는 요보사랑 링크를 들어가셔서 구인 시작하기를 누르면 공고 등록이 시작됩니다. 원하시는 근무 형태, 시간 등 근무 조건을 선택해주세요. 선호 요양보호사 성별, 특이사항 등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근무하실 때 참고하면 좋을 정보를 상세하게 작성할 수 있어요. 담당자 연락처를 입력하고 밑에 분홍 버튼을 눌러주세요. 등록 확인 버튼을 누르면 공고 등록 완료! 완료가 되면 여기 보이시는 7개 주요 구인 공고 채널에 공고가 자동으로 뿌려집니다. 이렇게 요보사랑 게시판에 공고가 올라왔고 똑같은 내용으로 일자리센터 팩스도 발송되어 워크넷에도 등록되었어요. 요양나라, 카톡 채팅방, 네이버 카페 게시판에도 올라갔고요. 등록하신 조건에 꼭 맞는 요양보호사 선생님께는 이런 식으로 메시지도 발송되어요. 이렇게 요보사랑 한 곳에만 올리면 구인 업무에 들어가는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이실 수 있어요. 구인 공고를 반복해서 올리는 시간은 10배 이상 줄어들고 더욱 많은 요양보호사님께 노출이 되니 구인 성공률은 그만큼 더 높아지겠죠? 휴대폰으로도 이용 가능해서 외근을 나가시거나 이동할 때도 구인이 급할 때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어요. 센터장님은 앞으로 수급자 발굴과 관리만 집중하세요. 행정, 운영, 구인 업무는 스마일시니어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1등 방문요양센터 성장 파트너 스마일시니어와 함께하세요.